새해 첫 명절 잘 보냈었나요? 명절이 지나고 보니 불어난 몸무게의 후회만 밀려오죠? 명절만 되면 그리고 고향에만 가면 왜 그렇게 먹을 것을 권하게 되는지요. 명절 끝. 이제 관리합시다. 명절 동안 잘 먹고 잘 쉬고 했다면 다시 관리해야겠죠? 곧 여름도 다가오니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먹는 양을 조금 줄이고 운동하면서 물을 평소보다 많이 마시는 것이 좋아요. 그런데 이걸 모르는 것은 아니죠? 알아도 쉽지 않죠? 그렇다면 고주파 마사지를 통해서 관리하는 것도 좋답니다. 고주파만 쓰기보다 더욱 효과를 높이기 위해 고주파와 캐비테이션 또는 고주파와 석션을 이용한 관리를 추천해요. 먼저 고주파와 캐비테이션 제품인 라디오 메타보 플러스는 가장 빠른 결과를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고주파로 지방을 녹이고 캐비테이션으로 지방을 파괴하니까 빠르게 결과를 볼 수 있어요. 최근 들어 새롭게 나온 리포스타와 리포베이직은 고주파와 석션을 이용하여 지방 관리가 가능한데요. 고주파 사용과 함께 석션의 자극으로 지방세포를 괴롭히니 이 역시 탁월한 바디 관리 제품이죠. 물론 얼굴에도 사용할 수 있고 리프팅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요. 명절 후 관리. 고주파를 이용한 관리로 빠르게 여름 준비하세요. 뷰티컴 티비 채널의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